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가우스가 등장하죠. 근데 가우스 속에 로그 함수가 들었어. 가우스라는 것은 이 로그를 넘지 않는 뭐야? 최대 정수죠. 어쨌든 간에 값이 뭐로 나와? 정수로 나오지요. 근데 그 속에 있는 값이 로그예요. 사실 로그는 뭐냐? 무리수예요. 자, 119 수학책에도 나오죠. 무리수. 무리수에서 알아야 될 거 뭐 알아야 돼요? 무리수 특징. 자, 정수 부분과 자, 소수 부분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무리수 뭐야? 무리수 상등법칙을 쓸 수 있어야 되겠죠. 로그도 무리수 상등법칙 시험 문제 내요. 자, 요거 두 가지 차원에서 보면 지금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정수와 소수 부분 구분하라는 얘기랑 거의 똑같죠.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로그 3의 7이다. 이 값은 뭐야? 무리수야. 자, 무리수라는 건 무한소수야. 그러니까 이 값은 뭔지 모르지만 1.0원이 가는 거야. 가는데 규칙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분하라고 잘 내죠. 그러니까 정수 부분은 얼마? 1. 소수 부분은 전체에서 빼면 될 거 아니야. 로그 3의 7 빼기 1이 소수 부분이야. 정수, 소수 부분. 그러면 이런 거 구분할 때 기준은 쓰면 되죠. 자, 로그 1에 3의 1이 0. 로그 3의 얼마? 3이 1. 자, 로그 3의 3의 제곱이니까 9죠. 9가 얼마? 2. 로그 3의 얼마? 27. 27이 얼마? 3이야. 그러니까 로그 7은 여기니까 1점 얼마 되겠죠. 그죠? 이렇게 쓰면 끝이에요. 그럼 이제 게임 끝났죠. 자, 최대 정수가 얘보다 작대. 그럼 얘가 0이면, 왜냐면 L이라는 것은 자연수죠. 자연수니까, 그죠? 뭐 일단 자연수면 2부터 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최대 1서부터 가겠죠. 1. 그죠? 이 값이. 그러니까 잡아보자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애가 0이 나올 수 있죠. 값이. 0이 나오면 얘는 1보다 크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0 나오려면 요 속에 있는 값이 얼마야 돼요? 요 사이 있는 값이니까. 그러니까 2n이, 그죠? 만약에 여기 나오려면 2n이 누구보다 크고 1보다 크거나 같고 누구보다 작아야 돼? 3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럼 이쪽에 있는 애는 이 값은 동시에 이 값은 1보다 커야 되겠죠. 자, 2n 플러스 2는 뭐보다 커야 돼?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여기에 공통되는 부분 있으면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공통되는 부분 뭐 있어? n은 1 있네. 1. 하나 찾았죠. 자, 두 번째, 얘가 1인 경우 있겠죠. 그럼 1인 경우려면 2n은 뭐 해야 돼? 이제 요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야. 얘가 2n은 누구보다 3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야 돼? 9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럼 이 값은 2n 플러스 얼마? 2는 뭐보다 커야 돼? 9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1일 때 꼭 2일 필요도 없어. 3, 3 뭐 와도 관계없어요. 그죠? 자, 그럼 얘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 뭐예요? 4, 4 되죠. 그죠? 이거 부등식 풀면 돼. n은 뭐야? 2분의 3보다 크고 얼마? 2분의 9보다 작다. 얘는 n은 뭐보다 크다? 2분의 7보다 크다. 그럼 얘 동시에 만족시키는 애 뭐밖에 없어? 2분의 8이죠. 4. 됐죠? 또 하나 찾았어. 그 찾은 거 써볼게. n은 1, n은 4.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2n이 이번에는 9보다 크고 27보다 작고, 자, 2n 플러스 1이 2가 27보다 크면 되겠죠? 그럼 이거 만족하는 애 얼마 돼요? 13 되겠죠? 그죠? 여기 2예요. 13 넣어보세요. 얘는 28이거든요. 또 하나 찾았어. 얘는 얼마? 13. 그 다음에 이쪽도 되겠죠. 로그 3에 81까지 가겠죠. 얘가 4죠. 자, 2n이 27보다 크고, 그죠? 81보다 작은 경우죠. 자, 이때 그럼 2n 플러스 2는 뭐보다 커야 돼? 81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거죠. 됐죠? 얘는 얼마? 40 넣어보세요. 이건 연립부등식 풀어도 되지만 이런 거는 그냥 40 넣어보면 되죠. n은 얼마? 40. 그럼 나머지는 50 넘어가겠죠. 벌써 40으로 확확 뛰잖아요. 그죠? 얘 다요. 그럼 n은 1 더하기 4 더하기 13 더하기 얼마? 40이니까 여기 얼마야? 18이죠. 58이 되겠네. 58. 이렇게 구하면 끝이죠.